오늘 소개할 성인은 성 시몬과 성 유다 타대오입니다. 예수님의 12 제자 중 한 명인 성 시몬은 공관복음과 사도행전에서 열혈당원으로 불리지만 성인의 삶에 대한 구체적인 기록은 거의 없습니다. 열혈당원은 로마에 저항해 유다의 독립을 쟁취해야 한다고 믿었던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로마 제국에 협조적이었던 성 마태오와 그와 정반대로 열혈당원이었던 시몬까지도 제자로 받아들이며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자 했습니다. 전승에 따르면 성 시몬은 성 유다 타대오와 함께 페르시아에서 복음을 전하다 순교했습니다. 성인은 십자가형이나 톱에 의해 몸이 잘려 순교한 것으로 전해지는데 이에 교회 미술에서 시몬 성인은 종종 큰 톱을 든 모습으로 묘사되기도 합니다. 성 유다 타대오도 12사도 중 한 명입니다. 다른 유다, 즉 유다 이스카리옷과는 구별하기 위해 타대오라 불렸습니다. 타대오 성인은 창에 찔리거나 도끼로 참수형 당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로 인해 교회 미술에서 성인은 창이나 도끼, 곤봉으로 표현됩니다. 그리고 성령 강림 때 다른 사도들과 함께 있었음을 강조하기 위해 성인의 이마에 불꽃 모양의 성령을 표시하거나 또는 에데사의 성화로 알려진 예수님의 이콘인 만딜리온을 들고 있는 모습으로 묘사됩니다. 동명이인인 유다 이스카리옷 때문에 성인에 대한 공경은 비교적 늦은 18세기 무렵 활력을 찾았습니다. 그동안 타대오 성인에게 봉헌된 성당이 거의 없었고 사람들이 성인을 세례명으로 택하지 않았기 때문에 타대오 성인에게 전구를 청하면 꼭 이루어진다는 말이 퍼졌습니다. 그래서 신자들은 특별히 가장 곤란한 일을 겪었을 때나 아무런 희망이 없는 경우에 타대오 성인에게 전구를 청하면 꼭 도와주신다고 하여 성인은 절망에 빠진 이들의 수호 성인으로 공경받게 됩니다. 축일은 바로 오늘인 10월 28일입니다. 오늘 축일을 맞으신 시몬과 타대오 여러분, 마음 다해 축일 축하합니다.